1월 30일 SGS 코리아 동탄에서 SWII-W 방수 인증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SWII-W는 기존 SWIIW의 방수 기능을 강화한 제품입니다. 제품 테스트는 물이 가득 들어있는 방수형 큐브에 제품을 30분 동안 담근 후 전원을 켜서 정상 작동되는지 확인해보는 방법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SWII-W는 수산물 시장과 식품 가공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전과 다르게 뒤에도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전에는 앞에만 있을 때는 이제 물건을 달았을 때 바빠도 밖에 나와서 손님하고 같이 저울을 확인을 했었어야 되는데, 지금은 그냥 제가 저 안에 들어가서 서 있어도 볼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죠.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네. 모양이 좀 얄쌍하게 나와서, 그래서 저도 전에 카스를 지금도 쓰고 있는데 모양 자체가 얄쌍하게 나와서 보기도 좋고 예뻐요.
방수 기능은 어떤가요?
방수 기능도 아주 좋아요. 물 막 하면서 닦아서 저녁에 갈 때는 꼭 닦거든요. 저희가 해수를 쓰니까 담수로 꼭 닦아요. 그래도 아무 이상 없고 아무 걱정 없이 닦기도 하고 사용도 하고 있고 그래요. 네, 전에는 이 방수 기능이 좀 의심스러워서 방수이긴 한데 반만 방수다 보니까 저희가 물로 함부로 막 닦거나 그러진 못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뭐 물도 막 뿌리고 뭐 물도 막 흘러도 걱정 안 하고 그렇게 사용을 하죠. 뭐 기존하고 좀 다른 부분이 많아서 손님은 몰라도 저는 굉장히 편해요. 네. 네네네.